현재 체코 정부는 여러 국가와의 양자 협정에 따라 관광객을 위한 국경 재개방을 마무리하고 있다. 체코 정부는 이미 대한민국과 체코 간의 항공 운항을 허가했으며 한국인에 대해 언제나 비자 면제 정책을 지속하고 있고 이는 지난 몇 달 동안 변하지 않았다. 체코는 한국인 여행객들을 귀중한 손님으로서 다시 맞기를 기대하고 있으며 한국과의 의리는 변하지 않았다. 유월 이일 구스타브 슬라메치카 주한 체코 대사의 깜짝 발표였습니다. 대한민국 외교부는 지난 오월 토마시 페트리책 외교장관의 요청으로 씨 십구 대응협력 방안 및 진단키트 수출과 관련해 체코 정부에 상당한 도움을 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체코는 한국에 대한 의리를 잊지 않고 유월 십오일까지로 예정된 비쉥겐 국가 관광객들의 출입 통제가 해제되는 즉시 한국 관광객들의 무비자 정책을 유지 및 정상화시키겠다는 의지를 어필한 것인데요. 유럽 공통 출입국 관리 정책, 즉 쉥겐 조약을 체결하지 않은 국가로는 첫 번째 해제 파트에 포함되는 상황이어서 이는 체코와 대한민국 간의 연대와 상호 신뢰가 얼마나 두터운지를 알려주는 상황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유럽 국가들과의 두터운 신뢰 관계를 의식하듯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대한민국을 구월로 연기된 G7 회의에 참석하라는 러브콜을 보냈는데요. 이를 두고 외로운 섬나라 일본은 또 속으로 끙끙 앓고 있는 모습이 전해져 한국인들의 웃음거리로 전락한 상황입니다. 일본 정부의 대변인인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은 유월 일일 저녁에 열린 기자회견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한국을 포함한 G7 참가국 확대 의사에 대해 미국으로부터 연락을 받은 바 있냐는 기자들의 질문에 연일 회피하며 대답을 꺼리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확대 대상국으로 거론된 한국, 러시아, 호주, 인도가 일본과 가치관을 공유하느냐는 질문에도 일률적인 대답은 하지 않겠다며 딱 잘라 말해 많은 의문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스가 관방장관의 당황해하는 모습을 뒤로 이일 산케이 신문은 일본 정부는 미국의 G7 확대 발언에 대해 진위를 끝까지 확인하겠다는 생각이라며 일본 내각의 분위기를 생생하게 전달했는데요. 이어 산케이는 G7 참가국 확대에 대해 사전에 실무국들과 조율하지 않은 채 발언한 것으로 보이며 일본 외무성 관계자도 진위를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라며 외무성 간부와 인터뷰한 내용을 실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또 기사를 실은 당일날 뒤집어져 한국인들에게 큰 웃음거리를 주는 자충수가 되었는데요. 해당 일본 외무성 간부는 산케이의 질문에 갑자기 구성원을 늘리는 것은 무리일 것, 우선 outreach로 한다는 것이 아니겠냐라고 답변했는데 놀랍게도 대한민국 청와대는 이일 트럼프의 한국 G7 초청은 옵서버가 아닌 G11 정식 멤버의 의미였다 라고 뒤늦게 팩트를 공개했습니다. 한국의 G7 참가가 일시적인 outreach일 거야 라며 스스로 위로하던 왁자지껄하던 일본 내각과 언론들의 분위기를 하루 뒤에 단 한 문장으로 뒤집어 초상집 분위기로 만들어버린 것인데요. 놀랍게도 청와대의 한미 정상통화 관련 공식 의미 분석 브리핑을 살펴보면 트럼프 대통령은 이 통화를 대외적으로 언급하시고 긍정적 발표문을 내시면 좋겠다고 문재인 대통령에게 직접 언급했다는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한국에게 이렇게 말하세요 라고 언급한 상황이어서 한국은 역시 단기적인 호황을 누릴 뿐이다 라며 비난하기 바빴던 일본 내각은 큰 충격에 빠진 모습입니다. 미국에 귀찮게 실화냐고 울며 불며 물어볼 수고를 덜어줬으니 감사해야 하는 것 아닌가요? 이상 뀨이었습니다.